역사 개그맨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저거 봐, 저거 봐. 지금 조명 다 끄고 지금 짐 싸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
아, 그 얘기를 왜 자꾸 해?
아, 무슨 내가 패전 마무리 투수야 지금.
아니, 너무 늦었잖아요.
내가 감사용이야 진짜.
아, 많이 서운해요?
아, 이거 왜 그래?
어? 많이 서운해?
안 서운해, 안 서운해, 안 서운해.
아니, 왜 그래요?
아, 마무리가 중요하다니까. 마무리가 중요해.
마무리가 중요하잖아.
마무리가 중요해 진짜.
예.
저 좀
네. 아, 참.
불 다 꺼 진짜.
아, 이거 방송 지금 보시려고 기다리면 이렇게 많은데 그런 얘기를 왜
아이, 그래. 아이,
예,
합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해 오셨습니까?
아, 이제 정말로 진짜 빨리 다 <laughs> 가셔야 되기 때문에 짧게 몇 마디만 하고 넘어갈게요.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리박스쿨인지 뭐 수박스쿨인지 이게
아, 리박스쿨.
리박스쿨.
아이들의 교육을 지금 망치는 걸 넘어서 걔네들의 미래까지 망치고 있잖아요.
예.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초등학교 고학년이든지 미성년자들 중1, 중2 요 정도 나이 때 가치관이 형성될 때 얘네들의 가치관은 그 하얀 도화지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네.
여기 어떤 물감을 그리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평생 가치관이 결정이 돼요.
그렇죠.
네.
정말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일단 뭐 이 매불쇼를 포함해가지고 다른 뭐 여러 방송에서 여러 전문가들이 나와서 말을 한 부분인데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은 서로 원수예요.
네.
<laughs> 아, 진짜 싫어했어요.
예, 그 리박스쿨 자체가 웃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리박을 세트로 묶을 수가 없어. 이건 뭐 뭐지 H.O.T와 젝스키스를 한꺼번에 묶어버리는 거예요.
예, 예.
이건.
네. <laughs> 그거는 묶을 수 있고.
아, 묶을 수가.
네. 예.
아니 뭐 그 다른 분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하늘 아래 태양은 두 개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한 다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승만 대통령을 깎아내야 돼요.
네.
실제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발언이 뭐냐면 일단 그 4.19로 쫓겨가서 이제 하와이로 갔지 않습니까?
네.
이승만 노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박정희가 이승만 보고 이승만 노인이라고 했어요.
음.
당시에 전직 대통령도 아니라 어쨌든 당시에는 국가 원로 보고 노인이라고 했던 건 최악의 비하거든요.
네.
예.
이승만 노인은 눈이 멀었다.
음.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박통이 한 말이에요. 이승만 노인은 눈이 멀었다. 그 자유당이라는 그 패거리들은 자기 사리의 이욕을 위해 가지고 그 당을 운영했던 당이고 최악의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 저떻게 그 사람이 독립투사냐 라는 말까지 했어요.
어.
예.
어.
자, 어쨌든 하와이로 지금 도망을 갔지 않습니까?
네.
이 양반이 이제 이승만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이제 생애 마감은 고국에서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박통에게 연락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귀국을 좀 허가해달라, 귀국을 허가해달라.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한 번만 더 귀국을 허가해달라고 요구하면 여권 취소해버리라고.
박정희 대통령의 임자 한 번만 더 연락 오면 그냥
네. 이보시오 박통, 나 서울에서 좀 죽게 해주시오 박통.
이승만 노인 한 번만 더 요구하면 그냥 여권을 취소할 거야.
야, 네가 그럴 수가 있냐. 나도 독재자 너도 독재자인데 나중에 50년 후에 리박스쿨로 엮이는데 임마. <laughs> 너 수박이냐 임마. <laughs> 나 저 한국 가서 좀 죽게 해줘 달라고 좀 이제 임마.
임자 내가 가만 안 두겠어.
어떡할 건데.
확 그냥 저거 당신 임자 뒤엔 내가 있어. 정리해.
<laughs>
뭐 안 되면 나만 쳐다봐.
아니 오늘 형진 씨가 계속 내 밖에서 인터넷 뉴스, 유튜브로 봤는데 이 코너에서 말을 제일 많이 해.
예.
<laughs> 말 좀 해, 말 좀. 하여간 그러니까 박정희가 귀국을 허가 안 한다는 소식을 듣고 설마 귀국을 허가 안 한다, 안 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어. 근데 박통이 절대 돌아오지 말라고, 돌아오면 여권 취소해버린다고 그 말 하자마자 충격을 받아서 거기서 죽어버려요.
음.
그러니까 돌아오지 말라는 소리, 돌아오는 시도를 하면 내가 네 여권을 취소해버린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이승만 대통령도 분노에 휩쓸려.
네.
박정희 쟤 진짜 둘이 왼수였어요. 이걸 둘을 엮어버린 거잖아. 하여간 이거는 내용은 뭐 한국사 전공이라든지 아니면 교육정 전공하신 분들이 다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네.
음.
이런 어린아이들을 세뇌를 시키면 얼마나 큰 문제가 벌어지는지 한번 몇 가지 예를 드리고는 떠날게요.
아, 그런 사례가 있다 이거죠.
음. 네.
있죠.
예.
일단 뭐 그 언론에 보도가 된 것 같이 이제 정말 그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학년짜리 애들이 나와가지고 얼굴 모자이크 처리된 상태에서 학교에서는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저질렀고 박정희가 독재자라고 배웠는데 정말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다라는 말을 했고 학교에서 역사를 왜곡하고 있다는 걸 리박스쿨 통해서 내가 배웠다.
음.
이거 귀에 머리에 박혀버리면 중1짜리가 평생 가요 이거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케이스가 뭐냐면 그 히틀러의 유겐트 있잖아요.
아, 히틀러까지 갑니다.
유겐트.
유겐트.
유겐트가 독일어로 뭐 청년, 청소년이란 말인데 히틀러를 위해서 나는 내 목숨을 바치겠다, 총폭탄이 되겠다라고 모인 친위 부대예요. 미성년자 친위 부대요.
네.
최대 800만 명이 모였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독일에 있는 모든 미성년자들은 다 모인 거예요.
예.
와.
유겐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선서를 하는데 선서문이 뭐냐면은 우리 유겐트는 총통 히틀러를 위해서 절대 복종하며 목숨까지 바치겠습니다. 선서 하고 유겐트에 가입을 해요.
예.
몇 살이야?
가장 어린애들이 12살.
와.
그 다음에 18살까지.
예.
와.
12살짜리 애들이요. 와가지고 우리 아돌프 히틀러 총통에게 총사령관에게 절대 복종하면서 나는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선서.
저 실제 사진이에요?
실제 사진이에요 지금.
실제 사진이야?
애들 쟤 얼마나 뿌듯하겠어 쟤네들은요. 그러니까 쟤네들을 군사훈련시키는 것도 문제지만 저 12살, 13살 제 애들을 가입하자마자 전체 국가사회주의 세뇌 교육을 시켜요.
예.
뭐냐면 모든 세상은 선과 악으로 나눠져 있다.
음.
우리는 선이다. 악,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죠.
음.
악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죽여도 좋습니다. 그래, 쟤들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죽여도 좋다. 이걸 주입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와.
주입을 시켜.
예.
그런 다음에 지금 시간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얘네들이 정말로 히틀러를 위해서 죽겠다. 죽는 게 명예였어요. 그 우리 욱씨도 그 영화 봤죠? 히틀러의 마지막 날.
네.
자기 봤다고 했잖아 그거.
봤다고 했으면 봤을 겁니다. <laughs> 네.
아이고 그 약간 장난으로 더빙해서 막 나오잖아 인터넷에 짤로.
아, 그 봤어. 너무 재밌어. 그 제목이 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데 내가 너무 재밌게 봤죠.
그렇지. 그러니까 히틀러가 1945년 4월 30일 날 지하 벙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다운 그렇죠.
다운폴인가? 맞아. 다운폴.
진짜 봤네.
네. 네.
죽어요. 죽기 직전에 자기 혼자 죽긴 싫었어. 히틀러가 지하 벙커에서.
예.
그래가지고 유겐트한테 명령을 내립니다. 나와 함께 죽는 것이 영광이다.
어.
아.
그래서 무려 2만 명의 12살, 16살, 14살 아이들이 에?
네, 설마.
남아요. 남아가지고 대전차포 있잖아요.
어.
더 욕 나오는 게 뭐냐면 성인 군인들 있잖아요.
네.
성인 군인들은 대전차포를 12살, 12살 애들한테 주워주고 저렇게 자기들은 튀어.
어.
아.
도망을 가.
와, 진짜, 씨.
이 미성년자 유겐트 애들이 정말로 자랑스럽게 나는
와.
예.
이 대전차포로 미군 탱크 하나 박살내고 난 죽겠다. 총통
와.
와.
히틀러와 함께. 여기에 부모들이 달려와요. 야!
어.
너 뭐 하는 거냐? 아들 보고 빨리 집에 가자고.
어, 어. 어.
그랬더니 딱 얘기해요.
안 가?
어.
아니, 아빠, 더 이상 아빠를 안 부르겠다. 아빠는 배신자다. 어떻게 총통 히틀러 각하를 배신할 수 있냐?
어.
더 이상은 당신은 내 아빠가 아니기 때문에 꺼지라고. 난 여기서 대전차포를 쏘고 죽겠다.
와.
해가지고 무려 3,000명이 여기서 죽어요.
와.
베를린 마지막 downfall 그날.
예.
아유.
애들이요. 중학교 애들이. 그만큼 세뇌가 무섭다니까요.
진짜 무섭지. 아유.
히틀러가 죽었어요. 나치 독일이 패망했어. 연합군들이 애들을 불렀어. 유겐트 애들을.
음.
예.
성인 군인들은 그때 다 항복을 해요. 백기 들고 살달라고.
음.
근데 유겐트 애들이 세뇌가 얼마나 무섭냐면은 보여줍니다. 연합군 아저씨들이 애들 일로 와보라고. 아우슈비츠 보여준 다음에 이게 네 히틀러가 저지른 거라고.
어.
600만 명이 다 죽었다.
어.
안 믿어.
안 믿어.
조작이라고.
와.
조작이라고. 뭐 사람이 죽어 쌓여있는 시신들 보여줘도 안 믿어.
어.
조작이라고. 똑같아요.
와.
5.18 광주 민주화 운동 안 믿어.
아휴.
4.3은 폭동이다?
예.
안 믿어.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무서운 게 히틀러가 죽어도 그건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이 히틀러가 죽은 건 인정을 해요.
예. 예.
이 유겐트 애들이. 뭐 북한처럼 뭐 김일성 뭐 주석은 뭐 영원히 사신다 이 정도는 아니고 무슨 얘기를 하냐면 히틀러 총통이 없는 세상은 세상이 아니다. 우리도 끝까지 싸우다가 죽자 해서 연합군에게 이미 독일은 항복했는데 나머지 2만 명의 유겐트는 끝까지 싸우다가 다 죽어버려요.
아휴.
이게 어린애들의 세뇌의 무서운 점이에요.
예.
아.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갈게요. 히틀러를 존경했던 또 미친놈이 하나 미국에 있었어요.
미국에.
짐 존스라고 해가지고 1900 이 양반인데 1931년에 미국의 빈민가에서 태어나요. 그러니까 정말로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품냐면 내가 왜 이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고 내가 왜 이렇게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냐. 그러면서 세상을 증오하기 시작해. 내가 복수를 하겠다.
예. 예.
아니 집안이 뭐 가난하고 이게 문제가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분은 정말로 들으면은 눈물 날 정도로 최악의 가정 상황을 극복하고 그 자리에 올라갔잖아요.
누구?
그분
뭐야? 누구 얘기하는 거야?
누구야?
2주 전에 여기 앉으셨던 분.
아, 이재명 대통령?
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니까 국내 정치에 손 대겠다?
내가 뭐 원래 안 됐어. 아니, 내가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얘기를 안 하잖아. 그분이라고 하잖아. 모르는 척 하잖아 내가.
아, 그 최욱 씨랑 대담했던 분.
그러니까 최욱 씨가 대답했던 분.
아, 예, 예.
네, 바로 이 자리야.
맞아. 근데 연락 안 해? 인재 영입한다고?
아, 내가 하지 말라고 그때 여기서 약조를 받았잖아요.
그래요? 형진 씨한테 연락 안 해요?
얘 누군지 모르고.
아니, 뭐, 전 <laughs> 나까지 막.
아니 그렇게 정말로 삐뚤어지지 않고 바른 길을 걸어가지고 정말 뜻을 이룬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정 형편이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다는 건 그건 변명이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서 뭘 하냐면 내가 미국에서 혁명을 일으키겠다. 그래서 짐 존스라는 저 인간이 히틀러를 연구합니다.
어.
나도 그러면 히틀러 같이 세상 한번 뒤집어 엎자. 근데 히틀러가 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미국에서 사이비 종교 지도자가 돼요.
예.
어.
그러면서 자기가 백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백인들에게 내가 설교를 하면은 얘네들이 날 안 따라올 것이다.
어.
꼭 이래 이런 그 저기 사이비 종교 지도자들이요.
예.
사회적 약자들에게 파고들어.
아.
그래서 흑인들 커뮤니티 들어가요.
어.
흑인들은 인간이다. 흑인들도. 흑인들을 공평하게 대하자.
어.
이런 식으로 막 연설하다 보니까 흑인들이 와, 백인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네.
어. 어.
예.
막 모여들기 시작해요. 흑인들이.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예.
모여들었어? 이 양반도 아니고 이놈 새끼가 진짜 머리를 잘 써요. 내가 정말로 오래 이 사이비 종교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포섭을 해야 되겠다. 해서 흑인들 아이들 다 와라. 너희들 정말 백인 아이들이 공 가지고 야구 놀이할 때 너희는 공이 없어서 못 놀았지. 내가 야구공을 주겠다. 놀아라. 이러니까 아이들 사이에서 정말 신이 돼요.
아.
짐 존스 목사님, 짐 존스 목사님. 부모님이 봤을 때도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기뻐하니까 정말 할렐루야가 된 거예요.
아 예예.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한 단계 더 올라가. 내가 신이 돼야 되겠다. 나는 백인이 아니라 흑인들의 질병을 고칠 수가 있다. 암 걸린 사람 여기서 손 들어봐. 저요. 올라. 내가 고쳐줄게요.
네.
머리에 안수기도 하면서 할렐루야. 이 몸에 있는 암세포야 나가라. 하니까 훅! 훅! 그 동영상 있어요. 찾아보면 훅!
어.
훅! 하다가 훅! 피를 토해요. 이걸 보여준 거지. 암덩어리를 토했습니다. 암덩어리를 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근데 나중에 밝혀진 게 뭐냐면 다 짜고 친 거예요.
음.
미리 입에 닭 내장을 물고 있다가 내가 머리에 온 소리 던지면 닭 내장을 뱉어라.
아.
근데 이게 암을 치료하는 흑인을 사랑하는 목사가 쫙 소문이 퍼지면서 흑인 신도가 기하급수적으로 퍼져요.
예.
근데
예.
어.
최종 목표는 돈이었어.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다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됩니다. 재산을 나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다 공동체 생활하면서 신을 모십시다. 어쨌든 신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미국 당국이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얘는 이상한 사이비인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당국이 조사가 들어가. 본인 같으면 어떡할래요? 아무리 봐도 쟤 지금 세금 삥땅 치고 지금 저 불쌍한 흑인들 돈 지금 다 횡령하고 지금 착복하고 있는 것 같아. 잠깐만요. 짐 존스 목사. 당신 그 서류 다 내놔요. 세금 횡령했죠?
신도들이여, 내가 이렇게 탄압받고 있나이다. 아니야?
사이비 목사는 못 되겠다. <laughs> 뭐 하냐면 신도들이요.
아니야?
이 사탄의 땅 미국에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아 튀는구나.
튀어.
어.
남미의 가이아나란 그 나라가 있어요. 수리남 바로 옆에.
네.
그 조그만 나라예요. 거기다가 밀림 정글 속에다가 존스타운이라고 이 자기네만의 그 공동체를 여기요.
어.
여기 만들어 놓고 신도들을 다 강제 이주를 시켜버려요.
어.
예예.
그 우리나라 종교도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많아 진짜.
어.
근데 따라왔는데 이제 부모들은 긴가민가해요. 이거 우리 저 따라가도 되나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아이들이 열광을 한 거예요.
아.
엄마 아빠, 우린 짐 존스 목사님 따라가야 돼요. 근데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간다고 하니까 일단 가보자고 갔는데 철컹 다 이걸 막아버린 다음에 무장 경비를 세워놓고 못 나가게 하고 거기서 강제 노동을 시켜버려요.
음.
어.
이런 과정에서 사람들이 몰래 몰래 미국에 이제 연락을 한 거예요. 제발 우리 구출해달라고.
아.
이거를 이 레오 라이언이라는 미국 하원 의원이 아무리 봐도 저거 이상한 것 같아. 그래서 진상조사단을 이끌고 이 타운에 가요. 가니까 이미 다 그 입이 맞춰져 있어. 미국에서 조사 나오면 너희들 절대로 여기 강제 노동을 한다는 소리 하지 말고 행복하다라고 얘기해라.
음. 네.
안 그러면 그 조사단 간 다음에 너희들 다 죽는다.
음.
조사 나왔어요. 지금 짐 존스 목사님 밑에서 행복하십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이게 행복입니다.
우리 저 형진 찰스님은 행복하십니까?
행복합니다.
연기 진짜 못한다.
<laughs> 아, 오늘 그 최고의 활약인데.
오늘 처음으로 대사 치고 있어요, 형진 씨 지금.
아.
그래서 아무리 봐도 긴가민가인데도 다 행복하다고 하니까
음.
네.
일단 알겠다고 떠나요.
예.
떠나기 직전에 어떤 엄마가 몰래 그 하원 의원에게 손에 쪽지를 지어준 거예요.
어.
이따가 비행기 타실 때 보시라고.
어어.
비행기 타기 직전에 딱 보니까 우리 제발 구출해달라고. 여기는 감옥이다.
어.
아, 이걸 내가 그 하원이라고 하면 의원이라고 하면 미국 가가지고 FBI나 CIA를 데리고 올 거예요.
음.
근데 뭐 무식하게 다시 돌아가가지고 짐 존스 목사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를.
뭐야? 또 왜 그래 그거는.
아이고.
이런 쪽지가 나왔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어.
아, 그거 그냥 약간 정신 나간 여자라고.
어.
알겠다고? 그럼 내가 미국 가가지고 다시 한번 내가 재조사 오겠다. 해서 비행기를 타러 가요.
음.
갔는데 얘가 무리수를 둬, 짐 존스가. 저 인간들 비행기 못 타게 다 비행기 타기 직전에 하원 의원 다 죽이라고.
오.
그게 동영상 찍힌 게 있어요.
오, 예.
그래서 하원 의원과 조사단이 비행기 타기 직전에 활주로에서 다 기관총을 쏴가지고 다 죽여버려요.
어, 뭐야? 어이씨.
그게 캠코더를 들고 있던 한 그 진상 조사단이 이걸 들고 있다가 떨어지면서 죽는 게 다 보여요, 이게요.
오, 야, 너무 끔찍한 얘기네.
이제 난리 난 거야. 짐 존스는 이제 더 이상 갈 방법이 없어, 살아남으려면.
음.
아, 안 되지, 안 되지.
1,000명의 신도들을 다 강당에 모읍니다.
예.
그러면서 그걸 누가 몰래 녹음한 테이프가 있거든요. 마지막 연설을 해요. 지금부터 내가 나눠주는 거 다 드십시오. 이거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아닙니다. 혁명적인 자결입니다. 이런 헛소리를 해요. 부모들은 난리가 나죠. 이거 뭔가, 아니, 왜 우리를 죽이려고 하냐고. 당신이 뭔데?
부모들은 가만히 계십시오. 가만히 계셔. 얘들아, 아이들 보고 내가 누구니? 우리의 신입니다. 그래, 나와 함께 영원한 영생을 누리러 한번 안 가볼래? 자, 부모님들 가만히 있고 아이들부터 연단으로 올라와. 기꺼이 올라가요.
아, 너무 끔찍한 얘기네.
이게 세뇌의 무서운
아.
아, 이거는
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청산가리들을 다 마셔요.
아.
웃으면서 기쁘게.
아유.
그래서 아이들이 다 마시고 쓰러져 죽죠.
예.
일단 아이들을 다 죽여놔. 그럼 부모 같은 경우에는 살고 싶겠어요? 안 살고 싶겠어요? 정말 다음 생에서나마 그러니까 죽은 아이들을 껴안고 그러니까 나도 따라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유.
예.
가만 놔둬도 부모님들은 따라 같이 청산가리를 먹고 그날 죽은 신도만 정확하게 918명이 죽어요.
에이, 뭐야. 이 너무 끔찍한.
미국 건국 이래 최악의 집단 자결 사태예요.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짐 존스도 존경하는 인물이 히틀러였잖아요. 히틀러와 똑같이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게 1978년도에 이 종교 이름이 인민사원이거든요.
어우.
그래서 1978년 인민사원 집단 대학살 사건이라고 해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만큼 어린아이들의 이 세뇌가 그렇게
어.
아.
무섭다는 거예요, 지금.
예.
히틀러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히틀러와 따라 죽는 것이 영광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미성년자, 세뇌당한 미성년자들이고, 정말 이게 청산가리인지 알면서도 불구하고 나의 신께서 마시라고 주니까 기꺼이 웃으면서 마시고 목숨을 끊게 만든 것이 어린아이들의 세뇌예요.
예. 음.
아유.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 지금 뭐 이승만 그 뭐 부정선거는 거짓말이다, 박정희가 독재한 건 거짓말이다는 건 우리들 같은 경우에는 토론 끝에 그건 네가 헛소리다는 거 알잖아요. 근데 정말 도화지처럼 깨끗한 애들 머릿속에 그거를 박아버리면 이거는 평생 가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것이 의도가 있었다고 봐.
그렇지, 다 알고 한 거지.
히틀러 같이 이 어린애들을 세뇌시키면은 이 권력이 오래 갈 것이다라고 미리 계획을 짠 거. 여기 나오신 분 있잖아요.
예.
그 교수님이 한 것처럼 교육 내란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예.
끔찍한 일이야.
와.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그냥 해프닝으로 넘어갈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관계자들을 철저하게 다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네. 맞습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아, 예.
네.
사례로 들으니까 더 무섭네.
아유, 오늘은 너무 끔찍한 이야기네.
아, 예.
그만큼 이 리박스쿨 사태를 간단하게 봐서는 안 된다.
아, 맞습니다.
아, 그런 주제였습니다.